가을 동산. 가을 동산에 빨간 고추잠자리와 코스모스가 신나게 재미있게 춤을 추네. 코스모스는 바이올린과 피아노를 만지고 고추 잠자리는 리코더와 현을 만지네. 코스모스가 바이올린 켤 때 고추 잠자리는 리코더를 삐삐 분다. 애국가도 치고 이박 저박도 친다. 시간이 흐르는 고추 잠자리는 코스모스 옆에서 콜콜 잠이 든다. 가을은 가을은 즐거운 계절인 것 같다. 방촌초등학교 일 학년 오 반 김규태가 쓴 시를 옮겨오다.